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우리 가운데에서 이루어진 일들에 관한 이야기를 엮는 작업에 많은 이가 손을 대었습니다. 처음부터 목격자로서 말씀의 종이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을 그대로 엮은 것입니다. 존귀하신 테오필로스님, 이 모든 일을 처음부터 자세히 살펴본 저도 귀하께 순서대로 적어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는 귀하께서 배우신 것들이 진실임을 알게 해 드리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명절 셀 준비는 잘 하고 계셔요? 어디 안 가십니까? 못 가요? 안 가요? 못 가요? 갈 거예요. 다양한. <laughs> 어쨌든 오랜만에 긴 연휴가 주어졌습니다. 쉬는 분도 계실 것이고 못 쉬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설이니까 우리가 서로에게 덕담을 나누는 그런 좋은 명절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은 하느님의 말씀 주일입니다. 말씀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복음 안에서 만나게 됩니다. 하느님은 말씀이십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곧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사랑을 선포하십니다. 오늘 너희가 듣는, 너희의 들은 이 말씀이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예수님의 선포는 우리에게 있어서 해방이고 희망입니다. 희년을 지내면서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의 말씀을 오늘 들었는데 바로 주님께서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가 여러분 모두에게는 희년의 은혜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뿐만 아니라 독서 안에서도 예레미야서는 에즈라가 예언자가 주님의 율법을 모든 백성에게 새로이 펼쳐 보이면서 해방이 이루어졌음을 선포합니다. 새롭게 주어지는 하느님의 율법은 우리를 얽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존중받고 사랑받고 우리를 보다 더 살맛나게 해주는 하느님 사랑의 규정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동안의 억눌린 삶에서 해방을 선포하게 되었으니 모든 백성이 하느님을 찬양하고 기뻐합니다. 율법과 규정들은 우리를 얽매여서는 안 되고 우리를 살맛나게 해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인정해주고 지켜주고 아껴주는 것들이 결국은 율법이 되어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사랑의 계명을 주셨고 그 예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다시 은혜로운 해로 선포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 이루어졌다 하고 이야기하십니다. 율법을, 법을 선포하는 이는 권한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권한을 행사하는 것, 그것은 곧 말을 선포함으로써 이루어지죠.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임 신부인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것은 듣는 가운데 아, 이제 그렇게 되겠구나 하고 확신을 갖습니다. 그렇듯이 여러분도 각자 각자가 가정 안에서 또 직장 안에서 어떤 사회 구성원으로서 나름대로의 권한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이 건네는 말 한마디 한마디는 그 자체로 실행의 권한을 갖기 때문에 듣는 이로 하여금 그 자리에서 그렇게 이루어지겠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은 참 중요합니다. 어떤 말을 건네야 할까? 내가 건네는 말이 곧 복음의 선포가 되기도 하고 혹은 얽어매는 하나의 속박이 되기도 합니다. 설이 다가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중한 가족들을 만나고 그 안에서 서로 주고받는 대화들이 희망이 되고 복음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듣는 가운데 위로가 되고, 듣는 가운데 용기가 되고, 듣는 가운데 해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빚을 탕감해 줄 수도 있고, 때로는 어떤 희망을 제시해 줄 수도 있고, 잘못을 용서할 수도 있고, 서로의 안부와 걱정을 통해서 위로와 희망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건네는 그 말이 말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듣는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해서 모두에게 해방을, 희망을 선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복음의 선포입니다. 다가오는 설에는 우리 모두가 주님을 닮아서 복음을 선포하는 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내가 건네는 한마디 한마디가 가족들 모두에게 듣는 가운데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고 행복이 되는 그런 좋은 설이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로운 해가 선포되었으니 우리 모두에게도 은혜로운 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